넘어가자. 응. 자, 그래서 예를 들게. 부분집합 얘기를 좀 계속할게. 예를 들어서 집합 A가 1, 2, 3이라고 해보자. 1, 2, 3을 원소로 가진 집합이라고 해볼게. 그랬을 때 이 집합의 부분집합은 요런 것들이 되겠지. 1, 2, 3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1, 2 두 개짜리 있겠지. 1, 3, 2, 3 이런 것들. 부분집합들을 한번 써볼게. 그리고 본인도 부분집합이라고 했었고 심지어 공집합도 부분집합이라고 했었어. 그래서 총 이렇게 8개가 일단 있다는 거 정도 한번 써볼게. 그때 이제 나오는 게 뭐냐면 진부분집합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어감상 진짜 부분집합 이런 의미로서 <laughs> 아, 유치하다 진짜. 그러니까 뭔가 부분집합이라고 하면 자기 자신과 똑같은 건 생각하기 참 처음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이게 처음 받아들일 땐 이 부분집합이라고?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 그래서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부분집합의 느낌을 여기로 그대로 가져오면 돼. 진부분집합. 진부분집합은 본인이 아닌 모든 부분집합들을 의미하게 되거든. 따라서 집합 A의 부분집합을 쓰세요 하면 이렇게 8개를 쓰면 되지만 진부분집합을 쓰세요. 그러니까 즉 집합 A의 진부분집합을 쓰세요 하면 본인 제외하고, 그러니까 여기 쓸게. 진부분집합들이야. 인사해. 1, 2, 1, 3. 아주 중괄호로 그냥 날리면서 2, 3. 1, 2, 3 안 돼. 이게 공집합 거야. 그러니까 본인을 제외한 부분집합들은 부분집합이면서 진부분집합인 거야. 그런 정도의 용어 정리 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보자. 문제 2번에 3번 정도 한번 언급을 해볼까? 문제 2번에 3번 정도. 문 2, 3, 양가로 3번. 지금 공집합 기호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과 0을 원소로서 가지는 집합이 같냐 틀리냐 라고 하고 있지. 얘들아, 반드시 원소는 그림으로서 보라 그랬어. 공집합과 0은 엄연히 다르지. 따라서 이게 지금은 당연한 얘기처럼 들릴 수 있는데 나중에 막 0, 공집합 뭐 왔다 갔다 하고 막 뭐 이렇게 이런 기호도 쓰고 하면은 굉장히 헷갈려. 넘어갈게. 넘어가자.
넘어가면 기호 사용 이렇게 돼 있네. 오늘 부분집합을 계속까지 할 수 있을까 모르겠다. <clears throat> 자, 대표 유형 볼게. 집합 A는 X bar, X는 10 미만의 소수에 대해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렇게 돼 있다. 그러니까 문제를 써줄게. 19번. A는, 집합 A는 지금 X bar X는 10 미만의 소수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랬을 때 옳은 것을 고른 것은 이렇게 하고 있네. 자, 얘들아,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라고 했지. 그래서 기역 맞고, 니은번 3이라는 원소를 가지는 집합은 A라는 집합의 원소? 봐봐 얘들아, 잘 봐. 이래서 기본 그 기호를 잘 기억해야 되는데, 얘가 지금 요 파란색 안에 들어가 있는 애가 집합 A의 원소야? 선생님이 한번 써볼게요, 여기다가. 얘를 원소 나열법으로 쓰게 되면 2, 3, 5, 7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올 것 같아. 원소는 뭐라 그랬지 내가 아까? 중괄호 안에 있는 요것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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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쉼표로 구분해서 쓰는 요것들이라고 했지. 여기 안에 얘가 있어? 중괄호 3 얘가 있어? 없지? 따라서 얘는 아닌 거야. 그러니까 니은번과 헷갈리게 하려고 했던 의도는 3은 A의 원소가 맞지. 하지만 요렇게 생긴 애는 A의 원소 중에 없어. 이렇게 바라봐야 돼. 알았지? 자, 디귿번. 1이라는 원소를 가지는 집합은 A의 부분 집합이니? 아니지. 왜? 소수는 있잖아. 너희들이 중학교 1학년 책을 이렇게 다시 들여다보면 1을 제외한 이렇게 시작해. 내가 태연이었나 뭐 지혜였나 한테도 뭐 이렇게 질문을 받아줄 때 뭐 참고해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소수라는 것을 정의할 때 1을 제외한 이렇게 나오거든. <clears throat> 나 보여줄까? 중학교 1학년 책 마침 딱 있어서. 여기 있네. 보이니?
1보다 큰 자연수 중 이렇게 돼 있지. 1을 제외하고가 아니네. 1보다 큰 자연수 중 이렇게 정의를 시작하고 있어. 그래서 1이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부분집합이 아니겠지 뭐. 따라서 디귿번도 아닐 것 같아. 자, 리을번. 리을번. 2와 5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이 A라는 집합의 원소니? 그러니까 이게 즉 내가 아까 말을 시작을 좀 헷갈리게 했는데, 그러니까 요렇게 생긴 애가 집합 A 원소에 있어? 없잖아. 아니야. 바로 쳐내. 생각하지 말고. 니은번. 자, A라는 부분집합은, 아, 뭔 소리야? <laughs> A라는 집합은 2, 3, 5, 7이라는 원소를 가지는 집합의 부분집합이니? 얘가 뭔데? 얘 결국 A잖아. 본인은 본인의 부분집합이니까 맞겠지. 요런 식으로 접근해야 해, 얘들아. 알겠어? 크게 어렵지 않을 거야. 자, 보자. 이거 한 번만 더 연습하기 위해서 22번을 볼게. 여기는 계속 좀 언급을 해야 돼. 22번. 허이, 허이, 허이. 집합 지금 얘가 있대. 공집합 기호 1 그리고 요렇게 생긴 애 그리고 얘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하고 있다. 1번. 자, 얘들아, 요렇게 생긴 애가 원소에 있니? 어, 있어. 왜? 집합을 볼 때 중괄호와 쉼표를 봤으면 끝이야. 얘네들이 다 각각의 하나의 원소인 거야. 원소, 원소, 원소. 그러니까 사실 좀